자, 표현 바꾸기입니다. N 플러스 2번 장에서 n 플러스 1번 장 뺀 거, 연속된 거 두 개죠? 연속된 거 두 개죠? 네, 뺐어요. 그럼 개차, 개차. 근데 그 개차 같다. 네, 공차입니다. 그러니까 등차 수열이다 라는 것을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? 그러면은 뭐 일단 해야 되는 게 등차 수열인 걸 알아냈으니까 등차 수열의 일반항 당연히 쓰고 시작해야 되겠죠. 그런 다음 첫 번째 항이 1이다. 그러니까 A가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n 플러스 9번째에서 n 플러스 2번째 항을 뺀 게 35다. N 플러스 9번째 항 뭐지? 우리 필요가 없죠. n에다가 n 플러스 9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n에다가 n 플러스 9 넣어주시면 n 플러스 9 빼기 1이니까 8 이렇게 되겠죠. D 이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a n 플러스 2 n에다가 n 플러스 2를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럼 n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1 이렇게 되겠네요. 됐죠. 그러면 요게 1 플러스 nd, nd 플러스 8d 이렇게 되겠고요. 요거는 1 플러스 nd 플러스 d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지금 그걸 두 개를 빼랍니다. 예, 빼주시게 되면 없어지고요. 요거 두 개 빼면 7d 내려오죠. 그런데 그게 얼마다? 35다. 자, 그러면 d가 공차 d가 5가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첫 번째 항은 문제 주어졌고요. 공차를 알아냈으니까 5 n-1. 자, 그러면 풀어주시면 5n 마이너스 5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4. 자, 등차수열의 일반항 끌어냈습니다. 자, 등차수열의 일반항만 끌어내면 뭐 100번째 항이든 1000번째 항이든 문제가 안 되죠. N에다가 100 집어넣어 주시면 500 빼기 4니까 자, 496이 100번째 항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.